안녕하세요. 윌리엄 리입니다. 김정은 금강산 방문 사진들에 나타난 의문점들. 김정은이 현지 시각 이십이일 금강산을 방문했다고 합니다. 요즘 금강산 낮 최고 기온이 영상 십사 도 정도 됩니다. 바다 쪽에서 바람이 좀 불어오고요. 해금강 쪽은 최고 온도가 십육 도 정도입니다. 이 정도 기온에도 김정은은 몸에서 열이 많이 나는지 여름옷을 걸치고 금강산 시찰을 했습니다. 그런데 이제 금강산과 인접한 휴전선 지역에서 군 생활을 하신 분이 그러는데 좀 이해가 안 된다고 합니다. 온도가 그렇다고 치더라도 바람 때문에 좀 한기를 약간 느낀다고 하던데요. 아, 그분도 좀 덩치가 있는 분이에요. 그러니까 마른 분이 아닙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아무튼 뭐 그래도 뭐 김정은 몸에 열이 많아서 그렇다고 뭐 치고 갑시다. 자, 조선중앙통신에 의하면 동행한 사람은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간부들인 장금철, 김여정, 조용원, 리정남, 유진, 홍영성, 현송월, 장성호와 외무성 제일 부상 최선희 동지. 아, 이거 동지자를 지우는 걸 잊어버렸네요. 국무위원회 국장 마원춘입니다. 자, 이것은 조선중앙통신 거기서 이제 캡처해서 그대로 따온 겁니다. 자, 명단 동일합니다. 아까 말씀드린 거. 그리고 이건 노동신문이에요. 명단 동일해요. 그리고 조선중앙티비가 밝힌 수행원 명단도 동일합니다. 그래서 이 중 여자는 김여정, 현송월, 최선희 세 명입니다. 그런데 갑자기 우리나라 더 팩트라고 하는, 예, 곳에서 잠적설 리설주 등장. 이거 뜬금이 없습니다. 어이? 이게 무슨 소리예요? 북한의 삼 대 보도 매체에서 리설주가 동행했다는 이야기가 없어요. 그런데 갑자기 이 더 팩트라는 곳에서 리설주가 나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근데 사진은 리설주 맞는 것 같아요. 그런데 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사진이에요. 이것은 노동신문에 나온 사진입니다. 근데 리설주 없었잖아요. 어떻게 된 걸까요? 이거 리설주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요. 그런데 왜 리설주 이름이 없었을까요? 근데 한국의 팩트라고 하는 거기서는 리설주가 나왔다고 또 보도를 했어요. 이게 무슨 연유인지 모르겠어요. 자, 더 팩트 기사 내용입니다. 하지만 노동신문이, 아니 노동신문이 보도했대요. 노동신문은 그렇게 보도 안 했습니다. 이 더 팩트라고 하는 데서 왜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. 노동신문이 이십삼 일 김 위원장이 금강산 관광지구 현지 지도 소식을 전하며 리 여사가 김 위원장과 함께 걷고 있는 사진을 공개했다. 금강산 구룡현 일대로 추정되는 장소에서 김 위원장이 지팡이를 들고 오르는 모습을 찍은 사진에서 리 여사도 함께 찍혔다. 더 팩트는 이 기사 출처를 노동신문이라고 했는데 조선중앙통신, 노동신문, 조선중앙방송 어느 보도에도 리설주가 동행했다는 내용은 없습니다. 근데 사진으로 보면은 리설주 같아요.
아닌 것 같기도 하고 긴가민가해요. 아무튼 아까 말했던 그 세 여자들 보다는 리설주에 오히려 더 가깝죠. 그런데 이제 뭐 아무튼 더 팩트는 리설주가 김정은을 동행했다고 단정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어요. 참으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에요. 자, 그럼 수행했다고 북한 측에서 보도가 나온 여성 동무들에 대해 살펴보기로 하죠. 이 사람들의 키, 턱선, 그리고 이마와 앞머리 헤어라인 등을 유심히 보시길 바랍니다. 김여정입니다. 뭐 김여정은 뭐 한국에서 잘 알려져 있죠. 김여정은 이제 보통 자, 그러니까 김여정 중심으로 해가지고 중간에서 약 오른쪽 쪽에 약간 가, 가마가 있습니다. 그렇게 머리를 갖다 하고 있죠. 그리고 키는 자, 문재인이 백칠십이 센티미터입니다. 김여정은 이제 약간 굽을 그 신었죠. 그래가지고 이 굽이 그렇게 높은 굽은 아닙니다. 그 높은 좀 굽을 신고 문재인보다 약간 작습니다. 김정은과 같이 찍은 사진입니다. 김정은이 키가 백칠십 센티미터라고 하죠. 그런데 이제 실제로는 뭐 키높이 구두를 평상시에 신는다는 걸 갖다 이제 감안해야 합니다. 근데 키높이 구두가 이제 없이 하면 한 백육십팔 센티미터 정도. 그래서 김여정은 이제 백육십오 센티미터 정도. 그래도 여자로선 큰 키죠. 그 정도로 추정됩니다. 자, 현송월은 가르마를 좌측으로 타고 있어요. 현송월 자기 중심으로. 그리고 턱선이 좀 강한 편입니다. 심한 사각턱이죠. 현송월의 키는 어떨까요? 가왕 조용필과 찍은 사진입니다. 조용필의 대외적 키는 백육십육 센티미터인데 보통 이런 신발 신고 찍은 키이기 때문에 이제 그 측정한 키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이제 한 이제 백육십이 센티미터 정도로 추정됩니다. 그 현송월은 이제 이렇게 굽이 높은 신발을 신고 이제 하이힐을 신고, 그러니까 조용필과 좀 비슷한가요? 약간 큰 것 같습니다. 한 일 센티미터 정도 이런 힐을 신으니까. 그래서 실제 키는 이제 백오십칠 센티미터 정도, 백육십이 안 되는 정도 키로 추정됩니다. 저기 최선희죠. 최선희는 키가 어느 정도일까요?
자, 이 사진을 보면요. 뭐 나란히 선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키를 갖다 어느 정도는 대강 견적이 나오죠. 그러니까 현송월하고 최선희가 키가 비슷할 것으로 보입니다. 약 백오십칠 센티미터 정도이죠. 다시 리설주, 이 리설주 사진이라고 뭐 하는데 뭐 북한 매체에서는 이 여자 리설주라고 하지 않습니다. 그런데 뭐 보도했다는 다른 여자들 세, 세 명보다는 리설주에 가까운 건 사실이죠. 리설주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만, 자, 리설주의 사진들을 갖다 이제 가장 최근의 사진들 나온 사진인데, 이거는 이제 시진핑 부부가 북한 방문했을 때 사진입니다. 이거는 하노이행 기차를 탈 때, 이제 김정은이 하노이행 기차를 탈 때 배웅하려고 나온 사진이죠. 둘은 동행하지는 않았습니다. 자, 그러면요, 이게 금강산에서 찍은 사진인데요. 이 옷을 입은 여자는 뭐 리설주라고 칩시다. 그럼 이 여자는 누굴까요? 현송월 같진 않죠? 그러면 김여정일까요? 아니요. 그런데 생각해보세요. 키가 두 사람이 비슷해요. 최선희예요. 최선희 백오십칠이에요. 김여정은 키가 백육십오 정도 됩니다. 오히려 여자가 작아 보여요. 이게 구름다리라고 하더라도요. 구름다리라고 해서 약간 좀 이게 가라앉은 건 있습니다만 이게 완전히 뭐 축 가라앉는 그런 구름다리가 아니에요. 이런 류의 구름다리예요. 예, 그래서 많이 가, 뭐 김정은이 좀 무게가 많이 나가지고 많이 가라앉을 수는 있겠죠. 이제 뭐 그렇다고 해서 엄청나게 가라앉는 건 아니죠. 무게중심이 그렇다고 해도 키가 팔 센티미터 정도 차이가 나는데 이렇게 보일 수 있을까요? 그럼 이 여자는 누구예요? 김여정 어디 갔어요? 참 이상하죠? 보면 분명 현송월일 가능성이 높죠. 김여정일 가능성은 없습니다. 턱 라인도 그렇고 뭐 현송월일 것 같기도 합니다. 일단 현송월로 추정하죠. 그런데 결국 아무리 봐도 김여정은 아닙니다. 그럼 이 여자는 리설주, 현송월, 최선희, 김여정은 그 어디에도 없습니다. 아무튼 이렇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